내가 누구인가? 영적 존재인 것을 알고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여감으로써 우리 몸을 새롭게 하고 주님이 우리 몸을 통해서 나타나도록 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자기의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어버릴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정말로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면 우리가 해나가야 되는 삶의 핵심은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것을 통해서 나는 결단코 자랑한 것이 뭐냐? 날마다 죽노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I die.